4쿼터 3경기.
아, 이게 다 이상하게 돼 있어.
2점 차.
잠깐만. 됐다 됐다 됐다.
화이트 할게요, 화이트.
자, 자, 자.
할게요.
4쿼터.
할게요.
네. 해보자, 화이팅! 좋아, 좋아, 화이팅해.
역시.
좋아.
네, 좋아. 진짜 한 한번 받고. 좋아. 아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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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웃. 아까비. 카운트래요.
카운트.
지성이 형.
오케이.
지성이 4개. 지성이 4개.
빡세게 한번 해봐, 흰팀.
지성이 파울 4개. 에네르기파? 아니야. 와.
잘한다.
이건 어쩔 수 없다.
아!
야, 그냥 상민이 형 줘. 그냥 상민이 형 줘. 그래, 그냥 상민이 형 줘. JB, JB. 그렇지, 그래. 상민이 형 줘. 오씨, 또 들어갈 뻔했다. 씨.
진짜 대박이야. 누구, 누구, 누구?
종훈이?
누구 파울? 오케이.
야, 들어갈 뻔했어 방금도.
무서워.
JB, JB.
뭐야?
킥이야, 킥, 킥. 이 킥이라고 하지 마. 킥 아니에요. 킥 아니야?
그럼 킥 아니야?
그냥 아웃. 사이드라인. 덩어리 대 덩어리. 덩어리 대 덩어리.
이건 아닌 것 같은데. 이런 거는 좀.
나오다가 완전 허벅지 이런 거 킥 안 해?
몇 대 몇이야? 5점 차.
파울이야.
설마?
오.
설마? 아.
해봐, 해봐. 야. 할 수 있어. 해봐. 집중해.
리바 기계와 리바 기계.
바로 수비.
그치. 야, 원모야, 방금 거 같은 걸 배우라고. 딱 빼잖아.
아니, 뭔 소리예요, 형.
어?
진짜 게임을 알고 하셔야지.
자, 이기고 있는 팀은 저런 걸 해야 되는 거야. 이기고 있는 팀은.
아니, 뭔 소리 하는 거야, 잠깐만. 아까부터.
원샷 원샷. 아니야.
우남이 3개.
아니 본인 파울 껐어.
<laughs> 두 개요? 아, 자, 괜찮아, 괜찮아. 수비해. 수비를.
원모야, 진짜 방금 저 어운이 저거 한 번 스탑하는 바람에 분위기가 안 넘어간 거야. 거기서 한 번 끄는 바람에. 그게 운영이라는 거야.
영상 형 영상 봐보세요.
아, 미치겠다 진짜.
진짜 할 말이 없네. 진짜 진짜 할 말 없네. 너도 뭐라 하네. 진짜 미치겠네.
2점 2점.
야, 넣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언제 넣고 언제 스톱하는 게 중요한 거라고.
아니, 제가 형 제가 들어가면은 형이 바깥에 있거나 누가 앞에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
아니, 그러니까 내 말은 운영에서 방금 어운이 게 엄청 크다는 거야.
수비를. 아니, 저거 알아요.
이기고 있는 팀에서는.
뭔 소리 하는 거야 진짜. 진짜 그것 때문에 졌다고 생각해요?
어.
수비가 안 돼서 진 거지?
수비가 왜 안 되냐?
형 봐봐요.
아니, 그러니까 수비가 안 되는 게 아니라 이런 애 이제 농구 얘기를 하고 있는 게 내가 진짜.
수비가 안 돼서 진 거라고. 아, 진짜 답답하다.
도훈이 형 파울. 와, 나이스. 2점 2점.
올렸어요.
반대로 들어가자.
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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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어운형 파울, 어운형 파울. 하키. 어운이 파울이래.
잘못 올렸어.
2점. 46 46.
자, 8점 차야, 8점 차.
수비!
와.
좀 컸다 이거.
해봐, 해봐, 해봐. 아, good cut.
2점.
해봐, 해봐. 와!
모세처럼 열었다. 알 수 없는 스텝이다. 와.
취했어, 취했어. 재범이가 지금 어제 술 많이 먹었어.
2점. 잘했어.
자, 해보자, 해보자. 아직 시간 있어.
저게 지금 어은이가 운영을 엄청 잘하는 거라니까. 저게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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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빨리 줘! 빨리 줘! 가운데!
2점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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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2점.
빨리 해, 빨리.
형이 딱 말했잖아. 아까 그 어은이의 그 포즈 한 방에 이렇게 되는 거야. 그 한 방에.
2점.
와, 나이스!
2점.
야, 빨리 빨리 하면 돼.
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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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이기고 있는데 굳이. 20초야 괜찮아. 천천히 20초야. 10, 9, 2점.
아, 너무 쉽게 줘.
야, 뒤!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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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! Back! 3점. 3점으로 가야 돼. 2점으로 가면 안 돼. 2점.
오케이, 오케이. 야, 할 수 있어.
아, 3점.
해봐, 해봐.
7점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, 천천히.
이러면 thank you인데. 아.
자신감 보소. 이러면 thank you였는데.
끝, 끝.